오늘은 330 온에어에 처음 출연을 해주시는 박순엽 기자 함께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 굉장히 약간 유연함이 느껴지시는 이런 긍정 느낌.
어떤 유연함이죠?
전혀 떨지 않으시고 나름
떨 이유가 전혀 없죠. <laughs>
네. 강한 자신감과 함께 또 앞으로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오늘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는 찬바람 불 때 배당주가 아닙니다. 여전히 추위가 가시지 않은 지금 늦 겨울인데 요새는 우리 투자자분들이 이제 다가오는 봄을 기다리면서 벚꽃 땡땡 요거에 주목을 합니다. 바로 벚꽃 배당인데 단어는 낭만적입니다.
그쵸.
근데 우리 김응태 기자가 한번 짚어줬었고 오늘 또 박순엽 기자님 심화해서 얘기를 해줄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 뭔가 이전과 바뀐 거죠, 결국에는.
그쵸. 이전과는 많이 바뀐 거고, 벚꽃 배당을 먼저 얘기하기 앞서서 배당 기준일을 이해를 먼저 하셔야 되는데, 그 배당 기준이라는 게 그 주주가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인정받을 수 있는 날을 설명하는데, 배당을 받기 위해서는 이제 주주들 같은 경우에는 이 거래일 전에 이제 이 주식을 매수해서 보유하고 있어야 되는 그런 날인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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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 벚꽃 배당이라는 거는 결국 말 그대로 그 배당이 기준이 되는 시기, 그 배당 기준일이 이제 옛날에는 1, 2년 전에는 찬바람이 부는 겨울이었다면 지금은 벚꽃이 피는 봄으로 바뀌었다 라는 걸 상징적으로 이제 드러내는 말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렇군요. 네.
과거에는 이제 상장사들의 결산 배당 이제 제도를 보면은 대부분 이제 12월에 보통 12월 말에 배당 기준일을 설정을 해서 배당받을 주주들을 확정을 하고, 그 이후에 3월쯤에 주주총회를 해서 이제 배당금을 결정하고 4월에 나눠줬거든요.
네. 예. 예.
근데 이제 이런 방식들은 이제 배당 기준일이 12월인데 12월인 만큼 이제 배당금을 모르고 이제 투자자들이 투자를 해야 한다라는 지적을 받아와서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깜깜이 배당이라고 그렇게 많이 지적을 받아왔습니다.
예.
그래서 배당을 받고 싶으면 배당이 얼마 되는지도 모르고 그냥 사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어서 정부가 이제 재작년에 이런 걸 막으려고 이제 선배당액 확정 후 기준일 지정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이제 상법을 개정했고요. 이에 따라서 이제 주요 상장사들이 결산 배당 기준일을 연말에서 이듬해 2월 이후로 옮기면서 이제 상장사들이 다 이제 배당 시기를, 배당 기준일을 2월 이후로 잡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상장사들이 이제 지금부터 뭐 한 3, 4월 이렇게 본격적으로 배당 기준일을 설정을 하게 되는 건데, 그러면 지금 기준으로 요 배당 기준일 남은 상장사 얼마나 돼요?
일단 2월은 거의 다 지났고요.
네.
사실 2월 27일이니까 배당 기준일로 따지면은 오늘 사셔도 2월에 있는 배당 기준일인 주식들은 배당을 못 받으시고요.
네. 네.
그래서 코스피 기준으로 이제 3월을 이렇게 보면 3월 5일에 그린케미칼이랑 현대약품을 시작으로 해서 한 90곳 정도가 배당 기준일을 3월로 설정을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4월 첫째 주도 보시면 배당 기준일을 한 30곳 정도는 이제 설정을 했는데요. 이렇게 따지고 보면은 코스피 기준으로 한 100가지 종목 정도는 이제 지난해 결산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투자자들에게 남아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러니까 많은 상장사들이 이제 바꾼 건데, 요거에 따라서 이제 우리 시장에서 좀 반응이 어떻게 좀 전개가 되고 있는지 좀 포착하신 내용들이 있을까요?
네네. 보통 배당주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제 미국 관세 정책이나 요즘에 경기 불황 때문에 그런 우려 때문에 이제 안정적인 수익이 나는 배당주에 이렇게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네.
배당주 중에서도 당연히 배당금 규모가 큰 이제 고배당 종목에 관심을 두시는 분들이 많은 거겠죠.
예.
주가에 비해 이제 배당금이 높은 종목들을 고배당 종목이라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요즘에는 최근에 제일 이제 투자들은 핫했던 종목은 레드캡 투어라고 주당 2,000원을 현금 배당을 결정을 했거든요.
핫했던? 예.
그래서 배당을 결정했던 게 13일이었는데 13일 기준으로는 주가의 22%가 되는 배당 수익률을 기록하는 종목이었고요.
예.
심지어 이제 이번 배당 재원이 작년에 12월 임시 주주총회를 통해서 자본준비금에서 이익잉여금으로 전환한 금액이 일부로 이제 이 배당을 하는 거라서 비과세라는 점도 이제 투자자들한테 인기가 좀 있었죠.
그랬군요.
네.
그리고 또 다른 종목도 한번 살펴볼까요? 다른 기업이요?
배당 수익률 면에서는 이제 다음 달, 그러니까 3월이죠.
네.
3월 19일과 31일 배당 기준일로 설정한 HS에드나 광주신세계, 그 다음에 교보증권, 동국CM 이런 것들이 고배당 종목으로 꼽힙니다.
아하, 예.
그리고 같은 날이죠. 19일로 이제 3월 19일에 배당 기준을 설정한 기아도 결산 배당금이 전년 대비 900원 오른 6,500원으로 주당 이제 배당금을 책정하면서 고배당 종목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아하, 네. 그렇군요.
이런 종목들은 한 지금 현재 주가에 비해서 한 6%에서 7% 정도 배당 수익률이 나는 종목이라서 고배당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배당 기준일을 설정하는 종목들 중에 아직 오지 않은 종목들 중에는 보통 배당 수익률이 높은 은행주, 증권주, 보험주들도 좀 이제 3월 달에 배당 기준일을 설정한 기업들이 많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아까 레드캡 투어 말씀해 주셨는데 요 주가도 좀 많이 튀었던 걸로 기억하고.
네네. 네, 많이 튀었죠. 이게 당시에 이제 배당을 발표했을 때가 13일이었는데 13일에 상한가를 기록했고요.
네.
제가 들어오기 전까지 확인을, 장마감까지는 확인을 못했는데 오늘 보니까 한 13일부터 오늘까지 해서 한 50% 넘게 뛰었더라고요. 네.
네. 제가 지금 그래서 말씀해 주시는 동안 <laughs> 차트를 한번 보려고 이렇게 치고 있는데, 예.
네네. 상당히 많이 뛰었습니다.
그렇네요. 예. 지금 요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확대해 드릴게요.
네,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HS에드 같은 경우에도 4일날 배당 공시 이후에 오늘까지 거의 한 12% 이상 상승했고요.
네. 아하, 네.
광주 신세계도 거의 4% 이상 이렇게 올랐습니다.
네. 지금 보여드린 거는 HS 에드의 차트입니다.
네.
일단 변동폭이 꽤 이렇게 크게 진짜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박순엽 기자가 주톡피아 구독자들한테 배당주 투자할 때 이런 부분 좀 주의하라, 아니면 참고해라 이렇게 좀 일러주실 거 있어요?
네, 아까 말씀하신 대로 배당락, 배당을 받을 권리가 사라지는 걸 배당락이라고 하는데요. 배당락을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배당락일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배당 기준일 2거래일이 배당받을 수 있는 마지막 날이니까 배당락일을 기억하셔야 되고요.
예.
그리고 고배당 종목 같은 경우에는 투자는 주가 등락하고 관계없이 확정된 수익을 볼 수 있고 배당 기준일 전후로 이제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데 이제 배당 기준일 이후에는 이제 주가가 하락해서 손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꼭 이제 투자를 길게 장기적으로 하실 거면 이제 그 종목의 실적이나 주가 모멘텀을 꼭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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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체크해 볼 게 있을까요?
네. 오늘도 아까도 말씀해 주셨다시피 코스피가 약세였는데 보통 배당 기준이 2월 28일인 종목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코스피가 그 배당락일에 이제 영향을 받았다는 얘기가 많죠. 특히 금융지주들이나 자동차, 통신 등이 영향을 많이 받았고요. 최근에 신고가 경신한 네이버나 삼양식품 이런 것들도 오늘이 배당락일이라서 많이 빠졌던 걸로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배당주 이제 투자할 때 살펴볼 만한 내용들, 사항들 박순엽 기자가 꼼꼼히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